안녕하세요. 피지에이 멤버 김동현 프로입니다. 저는 정말 조그만 연습 도구지만 한 가지를 정말 잘 고칠 수 있는, 타이거 우즈가 백스윙 올라갈 때 어떻게 되죠? 백스윙 딱 올라갔을 때 타이거 우즈는 이 왼 손목이 이 손날과 일자를 이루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제 손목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 손목이 커핑, 이렇게 꺾이는 느낌. 백스윙 올라갔을 때 올라가면서 손을 많이, 오른손의 힘이 특히 강했을 때는 이렇게 왼손목이 이렇게 굴곡이 지어지죠. 이러면 다운스윙 들어올 때는 이렇게 들어오면서 커핑 돼 있으면은 페이스면이 열릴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클럽 페이스면이 열리기 때문에 이 닫히지 못해서 충분한 파워가 나지 않습니다. 이게 충분한 파워가 나지 않기 때문에 내 손목이 커핑이 되지 않았다는 거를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이 연습 도구인데요. 이렇게 탄력 있는 고리가 있어서요. 가운데 손가락에 먼저 고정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손목에다가 이렇게 시계 차듯이 벨크로로 딱, 중요한 점은 이 손등 한가운데와 손목 부분이 이렇게 이어져 있어야 이 백스윙 할 때 체크를 하기 편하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또 타이트하게 착용을 해줘야 손목이 휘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커핑 하면은 이렇게 열려 들어온다는 느낌. 백스윙 top이 약간은 이제 반대로 이게 보잉이 되잖아요. 손목이 커핑되거나 보잉되지 않게 만들어주는 도구이기 때문에 특히 커핑이 되지 않게 하는 도구라서요. 백스윙 올라갔을 때 소리가 잘 안, 소리가 들리지 않을 정도로 잘 만들어 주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스퀘어로 들어오는 거를 느끼시면 됩니다. 보고 치고 나서 꺾이는 거는 괜찮습니다. 다시 recocking 되면서 어, 꺾이기 때문에 피니시 올라가면서 괜찮고요. 어, 중요한 거는 백스윙 올라갈 때 절대 이제 소리가 나면 안 돼요. 소리가 나지 않은 상태에서 치고 나서 커핑 되는 건 괜찮습니다. 네, 일단은 커핑되지 않는 이 체크를 할 수 있는 이 똑딱똑딱 소리가 확실히 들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은 저렴한 가격으로도 구매할 수 있는 이 제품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